안녕하세요, 카레누나입니다. 저는 지금 아이패드로 촬영 중이고요. 핸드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예요. 제가 이번에 핸드폰을 두 개 쓰게 돼서 처음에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패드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카메라가 없는 관계로. 그래서 이제 촬영은 이걸로 할 거고요. 이렇게 표시를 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요거는 진짜 갤럭시 노트 9이고 요거는 아이폰 8 플러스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이거는 지금 갤럭시 노트 9으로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. 조금 느낌의 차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? 금이 가기 시작하고 나서 계속 깨지더니 최근에는 약간 이 정도까지? 하나 더 장만하는 건 어떨까? 아니면 아예 바꾸거나 이런 걸 생각하다가 투폰을 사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. 장점이 뭐냐면 첫 번째는 유튜브를 좀 이렇게 다채롭게 촬영할 수 있다는 거. 저는 이 갤럭시에 지금 나온 이 화면이 참 좋거든요. 갤럭시 같은 경우도 좀 눈 키우고 이런 건 할 수 있는데 그런 건 다 줄이고 지금 이제 피부 보정을 넣어서 촬영하고 있거든요. 저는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화질을 망치지 않고 촬영할 수 있어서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촬영할 때 이거 너무 좋고, 갤럭시 노트가 이제 펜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아이패드의 작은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쓰다 보니까 촬영을 하고 편집도 이쪽에서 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이제 두 번째 장점이 이게 성격이랑 관련된 건데, 일단은 제 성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약간 쿠쿠다스 멘탈이에요. 그래서 좀 작은 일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성격이고, 두 번째는 한 번에 두 가지 일을 잘 못해요. 한 가지 일할 때 하나를 해야 하는 성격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카톡 같은 거를 하루 종일 하거나 빨리빨리 답장을 좀 못하는 스타일이에요. 동아리 회장도 하고 과외도 한창 많이 했었고 알바도 하고 등등등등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카톡으로 연락이 진짜 많이 와요. 를 이렇게 부시는 카톡들이 오잖아요. 그러면 답장은 바로 못하고 계속 답장할 때까지 그거에 대해 고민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예요. 방해금지도 모두 해놓고 알림도 안 뜨게 하고 해도 이 핸드폰으로 유튜브도 하고 촬영도 하고 하다 보니까 모두 핸드폰을 많이 하게 되니까 안 보고 싶어도 안 보고 싶어도 계속 확인을 하게 돼요. 뭔가 급한 일이 연락이 왔을까? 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, 갤럭시 노트 9이 번호를 아는 사람이 세상에 딱 한 명밖에 없거든요. 일로 연락이 오는 일이 생기면 저는 정말 주저하지 않고 당일에 핸드폰 번호를 바꿀 거예요.
그 정도로 저한테는 진짜 이게 핸드폰 사고 나서 정말 스트레스 완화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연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안 쓸 수 있었고 유튜브 촬영하고 이런 것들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었기 때문에 너무 좋았어요. 어차피 제가 학생이라서 집에서 뭔가 큰일이 났다거나 무슨 갑작스러운 일이 있다거나 하는 거 외에는 뭐 업무상으로나 급하게 당장 처리해야 하는 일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능한 일일 수도 있어요. 이렇게도 투폰이 쓰인다는 점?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7만원 정도 나오고 이게 한 6만원 정도 나와요. 그래서 합쳐서 13만원이 나오는데, 근데 생각해보면 하루에 2,000원 꼴이더라고요. 그래서 커피 한 잔, 아메리카노 한 잔을 덜 먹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분명히 어떤 분들은 이거에 대해 이해를 절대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아, 너가 정말 얼마나 어지간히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핸드폰 더 샀니? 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이제 갤럭시 노트 9으로 생각하시고 9, 아이폰 8 플러스를 비교하자면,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뭐 카메라 촬영이 이렇고 어떤 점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설명하기 그렇고, 갤럭시 노트 10이 나왔기 때문에 노트 10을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세한 리뷰나 이런 것들을 생략하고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보자면, 일단 어플도 다르고 이 아이폰에서 이제 인터넷으로 사파리나 이런 걸로 들어갔을 때 안 되는 것들이 가끔 있잖아요. PC 버전을 사용하세요 하면 갤럭시 노트로 하면 다 돼요. 그리고 이제 위젯을 설치할 수 있는 점, 배경화면에다 막 위젯을 설치할 수 있고 뭐 카메라 화면 사진도 뭐 잠금할 수 있는 등 여러 가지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갤럭시 노트 9의 좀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. 갬성 해가지고 좀 이렇게 쓰는 맛이 이제 아이폰에 있다면 갤럭시 노트 9은 진짜 실용적인 거? 가 옛날에는 막 별로였다 이런 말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발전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. 저는 둘 다 너무 만족해서 쓰고 있습니다.